거나 안녕하세요, 지극건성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제 피부는 진짜 진짜 건조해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리뷰는 아는 사람들은 다 알지만 모르는 사람들은 모를 촉촉한 기초 꿀템 리뷰입니다. 참고로 제 피부는 건조하면서 민감하기까지 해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제가 사용했을 때 트러블이 없었던 제품들을 엄선해왔습니다. 그럼 리뷰 시작할게요. 첫 번째 소개할 제품은 스쿠의 비아룸 더 로션입니다. 얘는 이렇게 펌핑형 용기로 되어 있고요. 얘가 로션이긴 한데 오일이 포함되어 있는 로션이에요. 제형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로션보다는 에센스에 가까운 제형이죠. 점도는 묽어가지고 이렇게 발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발라보면 엄청 부드럽게 발리면서 촉촉하게 발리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흡수도 굉장히 빠른 편이고 흡수된 후에는 끈적임이 남지 않고 촉촉함만 남는 제품이에요. 흡수가 빠른데도 지속력은 하루 종일 지속이 잘 되더라고요. 이 제품이 한 펌프가 용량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화장하기 전 반 펌프 용량으로 두 번 나눠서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 레이어드를 해서 발라주면 히터바람에도 견디면서 하루 종일 촉촉함 유지가 잘 됩니다. 오늘 소개하는 이 제품 말고도 비아룸이 여러 제품이 있는데요. 다른 제품들은 좀 끈적임이 많이 남아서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이 제품은 끈적이지 않고 속건조를 잘 잡아주는 느낌이라 매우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근데 가격이 싼 편은 아니에요. 대신에 용량이 150ml라서 오래오래 사용하기 때문에 대용량 워너비인 제게는 조금 비싸도 만족스러웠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아워글래스의 이퀼리브리움 하이드레이팅 아이 밤입니다. 제가 전신이 다 건조한데 눈가가 특히 더 건조한 편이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구독자님께서 아워글래스 기초가 좋다는 말씀을 해주셨었어요. 그래서 훑어보던 중에 아이 밤, 밤이라는 말에 꽂혀가지고 구매했는데 진짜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용기는 이런 포트 타입에 들어있고요. 제품명에서도 보이듯이 이렇게 밤 타입 제품이에요. 굉장히 꾸덕꾸덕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됐는데 이렇게 막상 만져보면 약간 젤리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점도는 이 정도의 점도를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발라보면은 약간 바세린을 살짝 녹여둔 듯한 제형인 것 같이 발리고요. 소량으로도 진짜 부드럽게 잘 펴발리더라고요.
다 바르고 나면은 눈가가 코팅된 느낌이 들고요. 지속력이 진짜 진짜 좋아가지고 바른 후에 하루 종일 촉촉함 유지가 잘 되더라고요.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기 전에는 바비브라운 아이크림을 진짜 오랫동안 사용을 했었는데요. 제 기준에 촉촉함의 지속력이 제일 좋았던 제품이라 오래 사용을 했는데 걔가 양 조절을 제대로 해주지 못할 때 비립종이 올라왔었어요. 근데 대체품이 없어가지고 그 제품을 계속 쓰고 있었는데 얘는 성분도 비건 제품이라서 그런지 양 조절을 못해도 비립종 같은 게 올라오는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고 아무래도 아이크림은 얘로 정착을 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제품은 나스의 스킨 리스토레티브 나이트 트리트먼트입니다. 얘는 제가 나스 매장에 다른 제품을 테스트하러 갔다가 제 얼굴이 건조해 보인다고 직원분이 이렇게 쌀알만큼에 발라주셨었어요. 근데 너무너무 촉촉해가지고 그 충격이랑 촉촉한 감촉을 잊지 못해서 겨울마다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밤 타입이라서 굉장히 꾸덕꾸덕하게 보이고요. 얘도 만져보면 약간 녹은 바셀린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점도는 이 정도입니다. 또 이렇게 피부에 발라보면은 얘가 체온에 녹으면서 오일처럼 변하거든요. 이제 이 상태에서 발라주시면 엄청 부들부들하게 잘 발리는 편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문질러서 흡수시켰을 때 마무리감이 진짜 진짜 좋은데요. 되게 보들보들하면서 피부에 막을 씌운 것 같이 보습이 어마어마합니다. 얘가 나이트 트리트먼트로 나와가지고 기초 제품을 다 발라주고 나서 마무리로 피부에 발라주면 아침까지 촉촉한 피부를 연출을 해주고요. 그리고 저는 이 제품을 메이크업 전에도 잘 사용해주는데 소량 사용해가지고 볼이나 턱같이 건조한 부위에 한번 더 발라주면 히터바람에도 끄떡없는 촉촉함이 완성됩니다. 얘가 30ml라서 용량이 작아 보이기는 하는데 소량씩 사용하는 제품이어가지고 꽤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 저는 얘가 단종되는 날이 온다면 나스 본사에서 1인 시위를 할 예정입니다. 다음 제품은 드렁크 엘리펀트의 버진 마룰라 오일입니다. 이 제품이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해외 직구 사이트에 항상 상위권 랭킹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궁금했는데 세포라에 입점되고 바로 데리고 와서 어마어마한 보습력을 겪고 여태 헤어나오지 못하면서 몇 통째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포이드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떨어뜨려 보면 주르륵 흐르는 가벼운 오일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흡수를 시켜줬을 때 엄청 흡수가 빠른 편에 속하고 이렇게 보습막을 씌워준 것처럼 아주 촉촉해집니다. 심지어 이 촉촉함이 다음날까지 유지가 잘 되는 편이라서 정말 어마어마한 유지력을 보여주는 제품이에요.
얘는 무겁지 않은 가벼운 오일에 속해가지고 오일 발랐을 때 특유의 그 답답한 느낌이 없어서 잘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건성분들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 수부지 분들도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얘를 사용해보면서 드렁크 엘리펀트 다른 제품들이 궁금해서 여러 가지 사용을 해봤는데 다 실패를 했습니다. 이 제품을 제외한 나머지는 저한테는 좀 너무 가벼운 느낌이더라고요. 아무튼 이 제품은 메이크업 전에도 사용하고 나이트 스킨케어 용도로도 사용하고 보습이 필요하다 싶으면 그냥 시도 때도 없이 쓰고 있어요. 네, 흡수도 빠르면서 속건조도 엄청 잘 잡아주고 보습이 어마어마하게 잘 되는 제품이라서 저는 너무너무 만족하는 최애 기본템으로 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는 사람들은 다 알지만 모르는 사람들은 모를 촉촉한 기초 꿀템들을 리뷰해봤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건빠.